You can only blame your problems on the world for so long before it all becomes the same old song. Get out now.
bindy, 블랙빈디의 Get A Life 그 세 번째 시간. 결국에는 무서워서 TV를 켜버렸어요. <laughs> 아, 나 진짜 무서워. <clears throat> 그리고 심지어 헤드셋도 벗어버렸죠. 좋아요. 토 나올 것 같아 근데. 여기 꽤 정상적인 것 같은데? 내려오고. 이게 뭐지? 눈깔이 빨간 거? 얘만 좀 채워주고. 하! 사람이다! 야야야. 야, 여기 어디니? 이봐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는데. 네, 도움이 필요해요. 실체 쪼개고 있어, 이게. 맞으려고요. 야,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아저씨 여긴 어디예요? 뭐야. 계단. 문 안 열려, 옌병. 아저씨, 경찰 아저씨. 야, 잘생긴 놈아, 내가 다듬어 줄게. 이 효과 좀 끄면 안 될까? 나 진심 토 나오는데 지금. 아, 나 예병 진짜 씨. 아, 어지럽다고! <laughs> 아, 진짜 어지러워. 아이씨, 이거 뭐 모션 블러를 200을 먹였네 지금. 아, 나 어지러워. 길은 또 어디야? 여긴가? 아, 여기다. 아니야? 아이씨. 아, 내 멀미.
죽겠다 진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가만히 있어봐. 여기다, 여기. 안녕하세요. 왜 피해? 왜래? 나 유명인사야.
Hey Tom, I'm free tonight after 9 p.m. Buy one beer, get one for free. See you tonight, huh?
그래. 왜, 1+1이다 이거지? 알았어. 에, 다 꺼져! 에! 이런 건 다 거짓이야! 에! 미안. 죽겠다. 어? 우와. 이런 게 있군. 총도 얻었어. 총보다 난 어지러운 게 빨리 멈췄으면 좋겠는데. 뭔 소리야 이게. 야, 근데 잠깐만, 이게 내가 뭘 안 먹어서 그러니? 아닌데? 야, 잠깐, 이거 어지럼증을 좀 빨리 해소하고 싶은데. 뭐야 이게? 으잉? 아, 뭐야! 아이씨! 아, 이런 거였어! 아줌마 거기서 뭐해? 내가 도와줄게. 아, 이런, 아, 뭐, 임마, 뭐. 아, 뭐. 뭐야, 이 노랑 대가리는. 뭐. 아유, 씨. 아, 이런 거였어. 나 낚였어. 아이. 뭐, 다 죽어. 어! 니네 누구세요? 너 어디 보면서 오니, 근데? 오이씨, 수류탄 봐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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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저씨, 맨인 블랙이에요? 뭐예요? 나 외계인 아니에요. 차라리 기억만 지우고 꺼져요. 왜 사람을 죽일라 그래? 수류탄이다. 고마워요, 아저씨. 요거 먹고, 먹고. 자전거 못 먹나? 여기 아줌마 어디 가셨어? 아, 거기 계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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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Please give me a 마음의 준비 시간, baby. 자, 여기서 slow! B 어디니, B? 야, 왜 slow 안 먹혀? 아, 이게 뭐야? 좋아요. 한번 싸워봅시다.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내가 왜 싸우고 있는 거야, 근데?
역시 이 게임에 있는 이 이분법적 사고. 나를 때리면은 그놈은 적이다. 나를 때리지 않으면은 그놈은 적이 아니다라는 이 이분법적 사고 하에, 근데 쟤들은 적이고요. 그리고 저를 때리는 놈들이 때리는 다른 애들은 저희 팀입니다. 예, 그렇죠? 좋은 사고방식이다. 여기 아니고. 여기가 기지였나? 오호. 아이고, 가셨네. 좋아, 이제 어지럽지도 않단 말이지. 이젠 내 길만 찾으면 돼. 여기 열려있네. 좋았어. 시체. 열로 와서 절로 간 다음에 resist kill, surrender kill. 와, 너무했다. Resist kill, surrender kill. 그냥 다 죽인다는 거구만. 턱, 턱. 다 덤벼 그냥. 가보자. 한번 갈 때까지 가보는 거야. 아, 나 장 아파. 아, 이거 되게 게임이 섬세한데? 아니, 뭔 소리야. 내가 게임이 아니야. 이건 현실이야. 난 지금 알렉스 빈디라는 사람이지. 얘 진짜 못 맞추네. 나도 못 맞추고 쟤네도 못 맞추고 지금. 가엽다 가여워 둘이. 오씨, 나도 수류탄 있어 임마! 짠. 안 죽었니? 아, 왜 또 안 죽어 그걸 또. 아, 어디가? 뭐야, 뭐 가면 극한이야 지금? 따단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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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아, 오케이. 아, 뭐야 쟤네 또. 저건 꽃인데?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뒤에 계셨군요. 어이, 뭐야, 얘, 뭐야, 뭐야, 뭐야. 죽을래? 죽을래, 임마, 죽을래? 죽을래? 죽을래, 살래, 죽을래? Resist kill and surrender kill. 2kill, 저 kill, all kill, 1kill 다 됐어. 이제 됐어. 탄약도 많고, 적도 많고, 어럴러러, 신난다, 야. 새소리. 사람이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 이름을 어떻게 아시죠? 네. 감옥으로 와서 당신을 도와달라고요? 아까 그 고글 커플의 그 한 분 아니세요? 아, 네, 제가 지금 도우러 가죠. 아니, 근데, 아이, 맨인블랙. 아이, 정말. 아니, 아이, 네 존재가 뭔데? 어디서 그냥 무턱대고 와가지고 총질이야, 이게. 놀고 싶으면 놀고 싶다고 말을 하든가. 짠. 어이, 막 날려버려. 어이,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뭐야. 저 사람은 이게 위험하다는 걸 알려주는 희생물이구나. 좀 불쌍하다. 됐죠? 됐어, 됐어, 됐어. 이 플래시는 어떻게 끄는 거냐, 근데. 예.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무서움은 덜했어. TV 끌까? 아니야, TV는 끄면 안 돼. 아니, 아니, 너도 안 돼. 으잉? 뭐야, 이게 시방. 야, 한 방에 그냥 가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잘못 틀렸다. 터렛 능력. 아, 여기서 이제 이걸 또 채우고. 아, 내가 이제 체력이 없었구나. 아하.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먹고. 자, 그럼 이제 체력을 채우고, 왼팔, 오른팔, 대가리, 내장. 이거 뭐야, 이건. 좋았어. 가자, 가자. 여기서 투척. 펑. 헤드샷. 좋았어. 이렇게 가고. 저 안 터지니? 아, 이게 터지는 거구나. 아이, 뭐야. 저거 오는데?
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예 눈치챘다. 눈치챘어, 눈치챘어. 좋아, 좋아. 눈치채면 어때? 내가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숨어, 숨어. Time Crisis 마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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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다섯. 좋았어. 아, 쟤는 뭐야? 어저께 애들이 노골적이야. 가셨고요. 마지막 한 방. 빵, 빵. 두 방이네. 내가 감옥으로 가고는 있는 거니 지금? 아, 여기다, 여기다. 좋아, 좋아, 좋아. 아저씨, 아저씨. I came for you, man. 아이씨, 여기가 아니네. 오케이. 오, 총알 움직이는 거 좋아! 좋아, 이런 효과 한 대도 안 맞아! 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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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도 안 맞아! 잠깐, 잠깐. 내가 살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죽이고, 나오고, 들어가고, 쑤시고, 맞고, 치고, 빠지고, 가지 치고, 도랑 잡고, 아니, 도랑을 왜 잡아? 어떻게 잡을 건데, 그거. 좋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 좋아. 좋아. 소시 좋고, 설리 좋고, 좋아. 됐니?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여기야, 여기야. 아닌가? 피 보니까 가기 싫은데. 여기다. 가, 아닌가 봐. 짠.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뭔데 이게? 뭐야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아! 싸가지 없는 것들이 말이야. 자, 글로벌 먹고, 먹고, 대가리, 왼팔. 누구한테 맞고 있는 거니 지금? 아니, 노란 대가리가? 오! 아, 수류탄 그래. 오, 멋진데. 이거 영화야, 영화. 내가 죽으니까 멋진 장면이.
아, 여기부터 다시야. 아이씨. 더럽구만. 아, 저놈의 수류탄 깔짝깔짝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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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안 맞아요, 아무튼간에. 아, 저 새로운 무기 주면 안 될까? 아, 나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좋아, 이거다. 잘가. 안녕. 아이고, 아이고, 뜨거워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이건 열로 가봐야지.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열로 돌아서, 열로 와서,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서 먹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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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먹어, 쳐 먹어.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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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뭔지 모르는 거 작동시키고, 저장하고, 내려가. 수류탄 들어, 수류탄, 수류탄. 그렇지. 던지고, 그렇지. 던지고, 그렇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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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다 이긴 싸움이야. 다 이긴 싸움. 나치군도 한때 다 이긴 싸움이라고 생각했었겠지. 아니, 뭔 소리야, 그래. 난데없는 소리야. 이 맨인 블랙 같은. 자네의 외계인이신 블랙 빈디님의 앞에서 일하고 있지. 좋아. 어우야, 좋아, 좋아, 좋아. 이걸 여기다 놔. 드려! 이런 게 아닌가 봐. 수류탄, 수류탄. 쏴, 쏴, 쏴. 던져, 던져. 야, 아까 어디서 터렛 소리가 났는데? 어, 저기다, 저기다. 오씨, 큰일 날 뻔했네. 들어갔나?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닌가? 아니구나. 난 뭘 본 거야? 아, 얘 안 터졌어. 오이씨, 깜짝이야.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좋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환상적이다. 짠. 좋았어. 다 된 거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감옥이야.
You are.
왔다! 예! 아, 말 되게 기네, 이거. 어, 뭔 소리야?
This place. We'll talk about that later. The virus has been released
야, 대본이 너무 길어가지고 내가 내 탈을 들어버리는데?
The humans to eliminate the threat. They're exterminating everyone.
어떻게 하지?
They are certainly going to bomb our location. Come on, we have to get out of here.
어, 그래.
Find a safe place. Oh no.
너 어디까지 말했냐? 나 지금 어딘지 모르겠... 숨으라고? 안 돼!
뭔 일이야 이게? 안 돼! 아! 뭐야, 나 살았다.
You can only blame your problems on the world for so long before it all becomes the same old song. Get out now.